자, 우리 사랑 형제자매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선생님 얼굴 보면서 인사해 보십시다. 태풍을 뚫고 잘 오셨습니다. 자, 비바람이 아주 많이 불어요. 그렇죠? 네, 우산이 날아가요. 오늘 그래서 목사님 이렇게 보니까 빈자리가 참 많아요. 우리 선생님도 그렇고, 우리 사랑부 친구들, 형제자매들도 그렇고, 예, 못 오는 우리 형제자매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그렇지만 우리가 이렇게 비를 뚫고 온 우리 선생님들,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 이제 우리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이 시간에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 9월의 말씀 같이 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빌립보서 3장 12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말씀에 9월의 말씀을 읽었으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 목사님이랑 읽겠습니다. 목사님 따라해 봅시다. 베드로의 신앙고백. 다시 한번 베드로의 신앙고백. 자, 누구의 신앙고백이라고요? 아, 베드로의 신앙고백. 자, 베드로가 믿음을 고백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고백했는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은 우리 마태복음 16장 16절인데요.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준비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한 곳에서만 머무신 것이 아니라 많은 곳을 다니셨습니다. 사람들을 만나시고 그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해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 주셨어요. 자, 오늘도 성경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디론가 갔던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곳은 어디냐? 바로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역으로 가셨어요. 자, 빌립보 가이사랴는 사람 이름이 아닙니다. 지역 이름이죠. 자, 너무너무 생소한 곳이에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죠? 이렇게 생겼어요. 자, 딱 보니까 막 기대했는데 별거 없죠? 맞아요. 별거 없어요. 지금 빌립보 가이사랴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도 이랬을까? 아니에요. 여러분, 2000년 전에는 이렇게 안 생겼어요. 지금이 이렇다는 거고요. 2000년 전에는요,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좀 전에 다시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 생겼다니까요. 자, 많이 다르죠? 지금 모습과는. 맞아요. 지금 모습과는 상당히 다르고 아주 멋있는 건물이 세워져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건물이 어떤 건물이냐? 자, 왼쪽 아래에 보면 황제를 위한, 황제를 신으로 모시는 옥타비아누스 황제의 신전이 맨 왼쪽에 있어요. 자, 황제는 인간들 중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인간들 중에서 가장 높은 사람을 위한 신전을 여기다가 만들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그 위쪽에 동굴이 있는데요. 자, 판이라는 이름의 신을 위한 동굴이었어요. 자, 판이라는 신은요, 혼란과 환란의 신이에요. 그러니까 혼란의 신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우리 영어를 잘하는 선생님 계시니까 영어의 패닉이라는 단어가 이 판이라는 데서 나왔습니다. 자, 패닉, 판 신의 동굴, 그 사람들이 섬겼던 신들을 위한 동굴도 있었어요. 자, 그 옆에 보면 또 아주 멋진 건물이 하나 있죠. 자, 이거는요, 제우스를 위한 신전이었어요. 자, 제우스는요, 수많은 그리스 로마 신들 중에서 가장 높은, 가장 위대한 신이 바로 제우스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중에서 가장 높은 황제를 위한 신전과 또 신들 중에서 가장 높은 신인 제우스를 위한 신전도 여기에 있었어요. 또 뿐만 아니라 네메시스라는 여신을 위한 신전도 있었고요. 재밌는 거는요, 신성한 염소와 춤을 추는 곳도 여기 있었어요. 자, 그러니까 자, 우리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곳은요, 어떤 곳이냐? 우상이 너무너무도 많았던 곳이에요. 우상이 너무너무도 많아요. 인간의 신도 섬기고 제우스 신도 섬기고 정말 이름조차 생소한 신들을 많이 많이 섬겼던 바로 이 빌립보 가이사랴. 자, 이곳은요, 아주 특별한 곳이었어요. 그때 당시 사람들에게. 자, 왜냐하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황제를 섬기고 수많은 신들을, 특별히 아주 높은 신들을 섬겼던 곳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곳에 경배하기 위해서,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절하기 위해서 많이 왔죠. 그래서 이 지역의 이름을 황제의 도시다 또는 신들의 도시다 라고 별명이 있었어요. 자, 뿐만 아니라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곳은요, 아주 헐몬산이라는 산으로부터 물이 저기 갈릴리까지 이어지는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었어요. 물이 아주 흐르는, 잘 흐르는 곳이었기 때문에 모든 것이 맛있고 풍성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이곳에는요, 맛있는 것들이 너무도 많은 풍성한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어떤 곳이냐면요, 평안에 아주 쉴 수 있는 도시였어요. 우리가 일하다가 지치면 휴가 때 어디 가지? 이번에 제주도 한번 갈까? 그래서 사람들이 휴양으로 제주도 가는 것처럼 그때 당시 사람들도요, 휴양하기 위해서 자, 신전도 있고 먹을 것도 많은 빌립보, 가이사랴 빌립보로 우리 휴양 갈래? 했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안식을 얻을 수 있는 도시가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이었어요. 자, 여기를 예수님이 가셨다는 거죠. 자, 예수님이 여기를 왜 가셨을까? 예수님도 사역하시다가 너무 힘드시니까 좀 나도 쉬었다 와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가셨을까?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아주 중요한 질문을 가지고 이곳으로 가셨어요. 자, 예수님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여기 이렇게 수많은 신전들과 맛있는 것들과 휴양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옆에 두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이야기를 듣자 얘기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제가 들어보니까요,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예수님을 가르쳐서 어떤 사람은 아주 위대한 엘리야 같은 선지자다라고 하더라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사람들은 그럼 그렇게 얘기했는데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자, 그러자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했었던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주님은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 목사님이 뭐라고 색깔을 칠했냐 하면 빨간색으로 뭐라고 썼어요? 그리스도. 파란색으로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아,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하자 예수님이 그래! 너 말이 정답이다. 너가 진짜 정확하게 이야기했구나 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사랑하는 사랑부 우리 형제자매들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어쩌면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요. 얘들아, 얘들아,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는 어떤 분을 믿고 있느냐? 어떤 분을 닮아가고 있느냐? 이 질문에 우리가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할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점검해 봐야 되겠죠. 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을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예수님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자, 사랑부 형제자매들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자, 많은 대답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성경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은 이런 분이더라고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아주 위대하신 분. 또 예수님은 어떤 병도 다 치유해 주시는 아주 훌륭하신 분. 예수님은 어떤 귀신도 다 쫓아내시는 능력이 많으신 분. 심지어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살리는 아주 위대하신 분. 자, 우리도 마치 예수님을 어쩌면 이렇게밖에 생각 안 할 수 있어요. 자, 어떤 사람으로? 아, 말이야, 예수님을 믿으면 말이야, 아니 어떤 어려움들도 어떤 환난도 어떤 고난도 다 해결해 주시는 그런 예수님은 해결사 같은 분이야. 그래서 나 예수님 믿는 거야. 또 어떤 사람은요, 예수님은 말이야 어떤 병이라도 다 낫게 해주시니까 나 고쳐주시는 분이야. 예수님은 그런 분이야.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병 안 걸려. 감기도 안 걸려. 암도 안 걸려. 그래서 나 예수님 믿는 거야. 예수님 다 고쳐주시니까. 예수님 믿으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대. 나 그래서 예수님 믿는 거야. 예수님 믿으면 하는 일이 뭐든지 잘 된대. 나 그래서 예수님 믿는 거야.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는 질문에 우리가 마치 방금 목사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내 모든 일을 해결해 주시니까, 나 고쳐주시니까 나 그래서 예수님 믿는 거예요 라고 대답하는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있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목사님이 아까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아요 라고, 자, 우리 성윤이 좀 데려가 주세요. <laughs> 자, 물이랑 음료수 위에 있으면 안 돼요. 책상 위에. 자, 우리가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고 그랬는데 예수님은 그럼 어떤 분인가? 예수님은 정확하게 어떤 분인가 우리가 알아야겠죠. 예수님 바로 이런 분이시잖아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세요. 아멘.
예수님 우리를 뭐 해주신 분이세요? 구원해 주신 분이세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우리가 죽지 않는 새 생명을 주신 예수님, 우리가 그 예수님 때문에 예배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잘 돼요. 예수님이 나 병 고쳐주셨어요. 여러분, 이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내 생명이 되어 주세요. 예수님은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이 믿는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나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정확하게 알고 잘 새겨둔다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현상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어떤 현상이냐? 목사님 따라 봅시다. 예수님을 감추지 않아요. 다시 한번, 예수님을 감추지 않아요. 자, 로마서 10장 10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마음으로 믿어 의롭다 함을 얻으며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을 얻습니다. 로마서 10장 10절 말씀. 아멘. 자, 목사님이 빨간색으로 뭐라고, 어떤 단어에 빨간색으로 했어요? 고백하는 거예요. 자, 내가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이렇게 마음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고백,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말하는 거 아니에요. 또 이렇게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요, 예수님을 믿어요. 아무도 모르게 나만 믿어요. 이렇게 속삭여, 나만 믿어요. 자, 이렇게 고백이라는 것은 속삭이는 것이 아니에요. 나 교회 다녀요. 나 그리스도인이에요. 이렇게 크게 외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고백이에요. 누구처럼? 예수님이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면 예수님은 잘했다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자, 우리가 무엇을 고백하냐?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마태복음 16장 16절, 우리가 아까 말했던 말씀이죠. 베드로처럼 말이죠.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준비 시작. 주님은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어떻게 고백하냐면 이렇게 고백한다고요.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습니다. 준비 시작. 주님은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자, 우리가 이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어떻게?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속삭이는 아니라 큰 소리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느 곳에 가든지 나 말이에요, 나 예수님은요 내 그리스도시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렇게 그냥 말로만 고백하면 되는가? 자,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 중에서는 이 장애라는 것 때문에 말을 하지 않는 형제자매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목사님 저는 말을 하지 않을 건데요, 이렇게 고백하지 않을 건데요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고백은 그냥 말만 하면 되는가? 어느 곳에 갔든지 이렇게 말로만 하면 되는가? 아니에요. 고백은 말로만 끝나면 절대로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보여주는 거예요. 자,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기도예요. 기도. 기도는 우리의 고백이에요. 자, 고백인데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 밥 먹을 때 식사 기도해요? 어떻게 해요? 식사할 때 어떻게 기도해요? 어떻게? 일단 손 모으고 그 다음에 눈 감고 감사 기도하죠? 집에서 기도해요? 복지관에서는? 복지관에서 해요? 왜 이렇게 목소리가 점점 작아져요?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 보니까 가끔 기도하라고 그러니까 부끄럽대. 그래서 어떻게 복지관 같은 데 가면 다른 친구들이 있으니까 어떻게, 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숟가락 놓는 척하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마치 기도 안 하는 것처럼 그냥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소문으로만 목사님 들었어요. 자, 우리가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하나님 오늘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건강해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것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눈 감고 기도하는 것도 뭐예요? 우리의 믿음의 표현이고 고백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형제자매들 여러분, 우리가 밥 먹을 때, 식사 기도할 때, 집에서 엄마 아빠 앞에서 뿐만 아니라 복지관에서, 또 일하는 일터에서, 학교에서, 어느 곳에서 있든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또 표현할 수 있어요. 그것은 바로 뭐냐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자, 우리 사랑부 예배가 몇 시예요? 주일날? 11시예요. 11시인데 막 토요일날 밤 늦게까지 TV 보고 그 다음에 누워서 핸드폰으로 인터넷하고 놀다가 아침 막 10시에 일어나가지고 겨우 대충 씻고 옷 대충 입고 그렇게 겨우겨우 막 11시 딱 맞춰서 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진짜 그 말을 믿는 사람들은 토요일 날 늦게 자지 않아요. 왜? 주일날 뭐 하는 날이니까? 예배 드리는 날이니까 일찍 자야 돼요? 늦게 자야 돼요? 일찍 자야 돼요. 일찍 자야 돼요. 예수님을 고백하는 사람들은 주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특별히 예배하는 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미리미리 삶을 계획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 여러분, 토요일 날은 늦게 자는 거다, 일찍 자는 거다? 일찍 자는 거다. 또 교회는 늦게 시간 딱 맞춰서 오는 거다, 아니면 20분 전에 오는 거다? 10분 전에, 20분 전에 꼭 올 수 있도록. 자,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표현이고 신앙의 고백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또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예배를 잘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할 때도요, 어떤 친구들은요 찬양을 안 해요. 뭐 찬양을 해라, 난 모르겠다, 이렇게. 또는 막 다들 일어나서 집중해서 찬양하는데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쪽팔려서 못 일어나겠어요, 이렇게. 부끄러워서 나 못 일어나겠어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자, 우리가 예배 시간에 어떻게 해요? 딴 생각해요? 막 예배 끝나고 뭐 먹으러 가지? 딴 생각해요? 아니에요. 예배에 집중해 예수님 생각하면서, 예수님 말씀 들으면서, 또 예수님이 기뻐하는 모습이 무엇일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오늘 우리의 고백이에요. 고백, 고백. 찬양하는 것도, 목사님의 말씀을 경청해서 잘 듣는 것도, 선생님과 분반 공부를 아주 잘하는 것도 고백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정말 바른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 앞에 칭찬받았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정확하게 믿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알고 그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갈 때에 그것을 표현하고 드러나며 고백하면서 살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바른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 칭찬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 가셨어요. 자, 그리고 제자들에게 물으셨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한 이 질문에 가장 예수님이 정답을 얘기한 베드로, 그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죠. 자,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정확하게 무엇을 믿느냐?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우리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믿어요. 자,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말로만 나 예수님 믿어요 라고 하지 않아요. 기도하는 모습도, 예배를 준비하는 모습도, 더 나아가 예배드리는 모습도 하나님이 너무 보시기에 아름답고 좋은 모습으로 예배드리고 살아갈 거예요. 자, 그런 믿음 안에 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사람 손 한번 꼭 붙잡아 볼까요? 자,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자, 목사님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에요. 자, 우리 옆에 있는 사람 꼭 잡고 우리 같이 읽으며 기도합니다. 시작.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의 주님이세요. 나도 베드로처럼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사람들 앞에서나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내 마음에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잊지 않는 사람이 되겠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찬양이에요. 모든 이름이 뛰어난 그 예수님을 내 일평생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결단하며 찬양합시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을 얼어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제가 나에게 뭔가 좋은 것 주시는 예수님뿐만 아니라 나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내 마음 가운데 굳건하게 믿고 그 예수님을 고백하고 표현하며 드러내기를 원해요. 제가 부끄러울 때마다 주님 용기 주세요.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로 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그 예수님 드러내고 고백하고 표현하게 해주세요. 이 시간에 우리 주님 이름 한번 찾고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 우리의 고백 위에 우리의 삶이 있기 원합니다.
거룩한 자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그 고백, 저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했던 그 베드로의 위대한 고백 위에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듯 하나님, 내 마음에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자랑스럽게 주십시오. 하나님, 주님 나에게 인정을 주셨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하시고 나의 생명을 주님께 사신다고 주님의 사랑을 느끼기
하나님, 내 마음에 주님을 향한 사모함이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 내 마음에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열정이 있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며 깨달으며 아버지 주님 앞에서 세워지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주님 앞에 드릴 마땅한 자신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 주님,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